아니야.
안녕하세요. 어, 내 앞머리 한 가닥 뭐지?
자, 우리 밋업 왔어요. 들어가야 돼. 어, 저기서 뭐 나눠준다.
나눠줘? 빨리 가야 되는 건가?
어.
빨리 가볼까 그러면? 아, I'm ready.
오케이. 어, 한국 사람 있는 것 같아.
있는 것 같아?
어, 꽤 있는 것 같아.
오케이. So 오늘 아 co-op이래. 자, 말도 안 나오고 오늘 meetup 후기는 어 좋은 경험이었다.
귀엽다. 좋은 경험이었다.
좋은 경험이었고 어 좋은 경험.
좋은 경험이었다.
다음 meetup은
내가 근데 첫 번째 가고 싶다고 한,
보드게임?
아니, 아니? 또 여기긴 했는데.
어. <laughs> 우와 우와. I said 우와. 우와.
아니,
It's okay. 내 안색이 안 좋아진 것 같아. <laughs> 완전 존맛. 오케이. 끝. <laughs> 끝.
미나쿠기. 근데 얼마치 시켰는데?
나 십팔 불. 인데 팁까지 해서 이십.
아.
아, 캐나다에서 모두가 환영받고.
있는데 사실 다섯 개인가 네 개인가 기억이 잘 못해요. 나만 기억해. 내가 외우고 있으니까. 근데 어, 그냥 삼십 초에서 육십 초 동안 나를 소개하고 어, 내가 이런 걸 했다라는 걸 좀 어필을 하고 추가적으로 뭐
You start.
아, 이걸 여섯 번 하신다고요? 이거 되게 오래 걸리네요. Wow. 이, 이준 씨, 아, 아, 이분, 이분, 아, 초유기님, 헤이, 아, 소나, 아, 오광민 씨, 오광민. 다음. 뭐야?
내가 잘 안 보여서.
윤주영. 아, 쓰실 수 있는 약간 rare템. Job fair 가져가셔도 좋습니다. 튀지 않고 semi formal에 약간 어울리. 아, 이거 rare템 이게 별건데 이거.
나는 한 놈만 팬다. 머릿속으로 오십 명이니까 십분의 일 다섯 명. 근데 봤는데 다섯 군데 정도를 생각을 했는데 간데 좀 아니에요. 두 개나 세 개로 줄이세요. 그 자리에서. 그리고 그분 거 명함을 무조건 받는 거예요. 그리고 어필하셔야 돼요.
아, 뉴웨스트민스터 그 언.
Creator, a student, not for long though, graduating this May, finally six years of studies come to an end.
Posting, editing, filming, but also back end things that we
The page can pre-populate with different fields and you can fill them. So it allows you.
Wow. Wow.